공장 불륜 스캔들, 공장에서 시작된 은밀한 관계, 모든 것을 잃은 두 사람. 오늘도 문희숙은 새벽 다섯 시 알람 소리에 눈을 떴습니다. 창문 틈으로 스며드는 찬 공기를 느끼며 부엌 불을 켰죠. 찬밥 한 숟가락을 삼키며 거울 속 자신을 살폈습니다.
오늘도 평범하게 보이면서 은근히 시선을 끄는 옷을 입어볼까?
그녀는 속으로 계산했습니다. 남편 김도윤은 이미 집을 나선 지 오래였습니다. 그는 하루 종일 택배 일을 하며 돌아다니고 집에서는 잠만 잤습니다. 희숙은 묵묵히 집안을 정리하며 이 틈을 자기만의 시간으로 삼았습니다. 평범한 집안일 속에서도 마음 한쪽엔 작은 불씨가 타올랐죠. 공장에 도착한 그녀는 반복되는 기계 소리 속에 서 있었지만 눈빛은 날카로웠습니다. 상무 손백철이 지나가며 환하게 웃으며 인사를 했습니다.
문희숙 씨, 요즘 많이 피곤해 보이네요. 무리하지 마시고 쉬면서 하세요.
희숙은 가볍게 미소 지으며 눈을 맞췄습니다.
상무님이 이렇게 다정하면 저도 괜히 신경 쓰이는데요.
백철은 미소를 더 깊게 짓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희숙은 살짝 웃음을 띄우며 속으로 계산했습니다.
조금만 더 그가 나를 특별해 보이게 만들려면?
그녀는 마음속에서 작은 승리감을 느꼈습니다. 점심시간 식당 구석에 앉아있던 희숙에게 백철이 다가왔습니다.
오늘은 혼자 먹어요.
네. 상무님이랑 같이 있으면 집중이 안 돼서요.
그 말 속에 장난기를 담아 웃으며 눈치를 봤습니다. 백철은 눈썹을 살짝 올리며 호기심 어린 표정을 지었습니다.
집중이 안 된다니 흥미로운데요.
희숙은 작은 목소리로 대꾸했습니다.
흥미롭다고 생각하신다면 더 재미있게 만들어 드릴까요?
그 한마디에 백철은 순간 멈칫했습니다. 희숙은 마음속으로 웃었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퇴근길, 백철이 공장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같이 버스 타요. 늦었잖아요.
희숙은 장난스럽게 머리를 긁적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버스 창가에 나란히 앉은 두 사람, 희숙은 일부러 시선을 살짝 피하며 미묘한 긴장감을 만들었습니다.
문희숙 씨는 집에 가면 뭐 해요?
그냥 밥 차리고 빨래하고 내일 준비하고요.
백철은 눈치를 보며 웃었습니다. 희숙은 속으로 계산했습니다.
이제 조금씩 그를 내 페이스로 끌어올리면 돼.
그날 이후로 두 사람의 거리는 조금씩 좁아졌습니다.
업무 얘기에서 시작된 대화는 점점 사적인 관심으로 변했고 커피 한 잔이 저녁 식사가 되었으며 저녁 식사는 불 꺼진 사무실에서 은근한 속삭임으로 이어졌습니다. 희숙은 두려움과 기대를 동시에 느꼈지만 자신이 상황을 주도하고 있다는 쾌감을 맛보았습니다. 그녀는 이제 단순히 피곤한 주부가 아니라 원하는 것을 얻는 불여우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공장에는 기계 소리가 쉴 틈 없이 울리고 있었지만 희숙의 머릿속은 온통 백철로 가득했습니다. 그녀는 점심시간마다 일부러 다른 남자 직원들의 눈에 띄며 살짝 미소를 보내며 호감을 유도했습니다.
오늘은 피곤해 보여요. 좀 쉬는 게 좋겠죠?
백철이 다정하게 말을 걸면 희숙은 살짝 장난스러운 표정으로 맞섰습니다.
상무님이 그렇게까지 걱정해주시면 제가 힘을 내야겠죠?
그녀는 말투와 눈빛 하나하나를 계산하며 상대의 감정을 시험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쪽에는 경계심도 있었습니다. 혹시 자신이 너무 눈에 띄면 공장 안에서 소문이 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희숙은 점심시간에 몰래 다른 남자 직원들과 짧은 대화를 나누며 은근히 친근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백철에게 들키지 않으려 노력하면서도 스스로의 매력을 시험하는 듯 했습니다.
희숙 씨, 오늘도 웃는 모습이 예쁘네요.
감사해요. 상무님께 칭찬받으면 힘이 나네요.
말 한마디, 눈빛 한 번으로 분위기를 조절하며 희숙은 자신만의 권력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사랑이 아닌 사람을 조종하는 즐거움에 빠지고 있었습니다. 백철은 점점 그녀에게 집착했고 희숙이 다른 직원과 눈을 마주칠 때마다 질투가 스며들었습니다. 그날 밤 사무실 씨씨티비 점검 중 두 사람의 장면 일부가 찍혔습니다. 백철은 이를 지우려 했지만 이미 기술팀의 일부 기록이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희숙은 그 사실을 알지 못했고 평소처럼 자신만의 게임을 즐기며 몰래 웃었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영상이 앞으로 몰락의 서막이 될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점점 그녀의 행보는 위험과 흥분 사이에서 아슬아슬하게 균형을 잡았습니다. 공장 안 소문은 천천히 번져갔고 사람들은 백철과 희숙의 관계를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희숙은 일부러 이를 의식하지 않는 듯 행동하며 더 대담하게 남자들의 시선을 즐겼습니다.
조금만 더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야지.
순진한 척 미소를 지으며 그녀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밤이 깊어도 그녀의 마음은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이제 승부가 시작되었고 이기고 지는 경계가 점점 희미해지고 있었습니다. 희숙은 마음속으로 계산했습니다.
누가 나를 막을 수 있을까? 내가 원하는 건 다 가질 거야.
그때 몰래 찍힌 영상이 언젠가 그녀를 시험할 날이 올 거라는 사실만 모른 채 그녀는 어둠 속에서 점점 더 자신만의 매력과 권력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박선영은 남편 백철의 휴대폰을 우연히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그 안에서 남편과 희숙이 주고받은 메시지를 발견하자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오늘도 당신 생각만 했어요.
희숙의 문자를 확인한 그녀는 숨을 한번 고르고 남은 메시지들을 천천히 넘겼습니다. 남편을 믿고 있었지만 이제는 분노와 배신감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선영은 곧바로 남편의 이메일과 업무 계정을 뒤져 추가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백철이 희숙과 주고받은 사진과 문자가 명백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모든 자료를 유에스비에 정리하며 마음속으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내 이것들을 다 끝장내버리겠어.
다음 날 공장 내부에서는 갑작스럽게 감사팀이 출동했습니다. 백철과 희숙은 동시에 불려가 조사를 받았습니다. 백철은 처음엔 자신있게 부인했지만 제출된 증거가 너무 명확했습니다. 희숙은 아무리 부인해도 상황은 점점 불리하게 돌아갔습니다. 직원들은 눈치를 보며 속으로 수군거렸습니다.
손상무랑 문희숙. 그냥 둘이 사적인 관계였다면서요?
근데 문희숙이 다른 직원들이랑도 그렇고 그렇다는 소문이 있던데.
백철은 얼굴이 굳어지고 희숙은 얄밉게도 태연한 표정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쪽에서는 불안감이 서서히 커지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자신들의 위선이 드러나는 순간을 실감하며 숨을 죽였습니다. 공장 안 분위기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모든 것이 은밀히 드러나는 세상이 다가왔음을 두 사람은 직감했습니다. 희숙은 겉으로는 여유를 보였지만 속으로는 계획을 바꿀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이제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가 중요해.
그녀는 상대를 조종하면서 한편으로는 스스로를 지킬 방안을 머릿속에 그렸습니다. 한편 백철은 점점 몰리며 자신이 그토록 통제하려 했던 관계가 이제는 자신을 압박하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공장은 불안과 소문으로 하루하루가 무겁게 흘러갔습니다. 두 사람의 작은 거짓말이 무너질 준비를 하고 있는 순간이었죠. 희숙은 여전히 미소를 띄었지만 그 미소 속에 긴장과 야망이 함께 있었습니다.
이제 불길한 폭풍이 곧 몰아칠 것임을 아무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점심시간 공장 문이 거칠게 열리며 박선영이 들어섰습니다.
여기 문희숙이 누구야?
박선영이 단호하게 소리쳤습니다. 희숙은 놀란 표정을 잠시 지었다가 곧 얄미운 미소로 맞섰습니다.
제가 문희숙인데 그러는 그쪽은 누구신데요?
내가 손백철이 마누라야.
어머, 상무님 아내분이시네요. 이렇게 직접 찾아오시다니 놀랐네요.
지금 농담할 때야? 네가 내 남편 건드리면 내가 가만히 있을 줄 알았어?
희숙은 천천히 한 발 뒤로 물러서며 눈을 치켜뜨고 말했습니다.
오자마자 반말에 교양도 없고. 하, 상황이 이렇게 됐는데 제가 도대체 뭘 해드려야 할까요?
박선영은 한 걸음 더 다가서며 희숙의 머리카락을 잡았습니다.
이래도 인연이 입만 살아서.
그녀의 손이 힘있게 희숙의 머리를 끌어당겼습니다. 희숙은 비명을 지르며 손을 흔들었지만 직원들의 시선이 집중되자 잠시 멈칫했습니다.
나 놓으라고 경찰 부를 거야.
백철이 달려와 그녀를 말리며 외쳤습니다.
하지 마, 선영아! 제발 좀.
하지만 선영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얼씨구 동물의 왕국이 따로 없네. 이 여자가 내 남편을 내가 가만둘 줄 알았어?
희숙은 바닥에 떨어지지 않으려고 몸을 뒤로 젖혔습니다. 백철은 그녀를 말리지도 못하고 선영에게는 잘못했다고 말하고 희숙에게는 조금만 참으라고 애원했습니다.
어머, 상무님, 이렇게 보는 거 재밌네요. 좀 더 세게 할까요?
직원들은 놀라움과 흥분 속에 스마트폰을 꺼내 영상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이게 어디서 또 내 남편한테 함부로 말을 걸어?
선영은 희숙의 옷깃을 잡아 끌며 바닥으로 끌어내렸습니다.
아, 알겠어요. 죄송해요. 더러워서 안 만나요. 됐어요?
더러워? 내가 남의 가정 파탄 내놓고 더러워? 여기서 끝내줄게.
선영의 손이 다시 희숙의 어깨를 붙잡고 뒤로 눌렀습니다. 희숙은 저항하며 발로 바닥을 차고 몸을 비틀었고 결국 무릎을 꿇고 얼굴을 감쌌습니다.
아, 이제 알겠네요. 제가 얼마나 바보 같았는지. 저렇게 보고만 있는 남자 뭐가 좋다고. 그만해요. 상무님도 책임 있어요.
하지만 선영은 더 격렬하게 희숙을 제압하며 소리쳤습니다.
이 여자 정말 몹쓸 사람이잖아? 내가 뭔데 우리 가정을 망쳐?
백철은 중간에서 안절부절하며 두 사람 사이에 끼어들었지만 선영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직원들은 영상과 사진을 찍으며 숨죽였고 희숙은 점점 제압당하고 있었습니다.
하, 진짜 어이가 없네.
그녀는 조용히 한숨을 내쉬며 바닥에 앉았습니다. 선영은 마지막으로 희숙의 머리를 잡고 자리에서 일어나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다시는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 알겠니? 그리고 당신도 따라와.
백철은 희숙을 살피며 선영을 따라 나섰습니다.
이제야 끝이 보이네.
이 순간 공장 안은 긴장과 소문으로 가득 찼습니다. 모든 직원들이 숨죽이며 지켜봤고 휴대폰 화면에는 이 장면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영상은 곧 단톡방과 인터넷으로 퍼져나가며 두 사람의 운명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사건이 되었습니다. 백철은 공장장과 경찰 앞에서 얼어붙었고 희숙은 공장 출입이 금지되며 두 사람 모두 혼란 속에 몰렸습니다. 이제 통제하던 세계가 한순간에 무너졌음을 실감하며 몰락의 서막이 시작되었습니다. 며칠 뒤 또 한바탕 소동이 생겼습니다.
당신이 손백철이야?
김도윤이 한 걸음 앞으로 나서며 단호하게 외쳤습니다. 백철은 놀란 눈으로 그를 바라보며 손을 들었습니다.
저 잘못했습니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내가 누군 줄 알고 죄송하대. 찔리는 게 있나 봐.
도윤은 천천히 휴대폰을 꺼내 희숙과 백철의 메시지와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백철은 얼굴이 창백해지며 바닥을 바라봤습니다.
이거, 이게 다...
말하지 마. 말하지 않아도 다 알고 있으니까.
도윤의 목소리는 차갑게 떨렸지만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잘못했다고 말하고 무릎 꿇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야.
그는 백철의 어깨를 붙잡고 흔들었습니다.
너 이 새끼. 너 때문에 우리 가정이 박살났어.
백철은 고개를 숙이며 연신 죄송합니다만 반복했습니다.
희숙이는 어디 있어?
도윤이 물었습니다.
집으로 간 것 같습니다만.
니들 둘 다 아주 그냥 내 손으로 아작을 낼 거야.
도윤은 공장 밖으로 걸어가며 희숙을 찾아 나섰습니다. 백철은 아무 말도 못하고 그 자리에 무릎 꿇은 채 있었습니다. 직원들은 숨죽이며 지켜봤고 상황은 점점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희숙이 나타나자 도윤은 단호하게 그녀를 붙잡았습니다.
문희숙, 네가 지금 무슨 짓을 한지 알기나 해?
조금 즐겼을 뿐이야.
희숙은 얄밉게 웃었습니다.
즐겼다고? 너 때문에 모든 게 무너졌어.
도윤은 그녀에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우리 가족, 너의 명예 다 잃게 만들어줄 테니 똑똑히 봐.
희숙은 당황하며 몸을 비틀었지만 도윤의 힘에 눌렸습니다. 백철도 조용히 무릎을 꿇고 완전히 몰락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제부터는 책임을 지는 방법만 남았어.
도윤의 눈빛에는 분노와 단호함, 그리고 정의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공장 안은 긴장과 침묵 속에 휩싸였습니다. 백철은 머리를 숙인 채 한 번도 눈을 들지 못했습니다. 희숙은 겉으로 태연했지만 속으로는 불안감과 공포가 번졌습니다. 도윤은 한참 동안 두 사람을 바라본 뒤 마지막 경고를 던졌습니다.
두 번 다시 내 아이들과 내 앞에 나타나지 마. 너란 여자, 치가 떨린다. 오늘로 끝이야.
그 말과 함께 공장 안의 공기는 한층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두 사람은 완전히 몰락했고 남은 것은 후회와 분노뿐이었습니다. 모든 불장난의 끝은 단호한 정의와 참교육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백철과 희숙은 각자의 파멸을 받아들이며 완전히 다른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희숙은 집을 나와 친정으로 향했지만 부모님은 단호하게 문을 닫았습니다.
여긴 왜 왔어? 아휴, 동네 창피해서 너네 집 가서 용서받을 때까지 얼씬도 하지 마.
그 한마디에 희숙은 몸이 굳는 듯 했습니다. 잠시 멈춰서서 친정집 골목을 바라보던 그녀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될 줄은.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주변을 살펴도 도움을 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공장 불륜 사건이 기사화된 휴대폰 화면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인터넷과 에스엔에스에는 희숙의 사진과 영상이 빠르게 퍼지고 있었고 댓글은 냉혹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이제 숨을 곳도 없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꼭 쥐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며 예전처럼 당당하게 행동할 자신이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한편 백철은 본사 감사에서 공금 횡령 혐의까지 드러나며 재정적인 문제까지 겹쳤습니다. 구속영장이 청구되자 그의 집은 박선영에 의해 철저히 정리되었고 그는 홀로 남겨졌습니다. 친척과 동료들마저 등을 돌린 상태에서 그는 자신이 쌓아온 지위와 신뢰가 한순간에 사라졌음을 실감했습니다.
희숙은 도저히 견딜 수 없는 공허함 속에 작은 원룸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안은 적막에 쌓여 있었고 전화벨조차 울리지 않았습니다. 희숙은 창밖을 바라보며 자신이 즐기던 장난과 욕망이 결국 자신을 삼켜버렸음을 깨달았습니다.
이게 내 선택의 결과라니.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눈물이 살짝 고였지만 곧 이를 꾹 참고 의연한 척 앉아 있었습니다. 백철의 구속 소식과 사건이 기사로 계속 보도되는 것을 보며 그녀는 이제 스스로 무너져 내리는 현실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고 희숙의 삶은 단절과 몰락 속으로 깊게 빠져들며 과거에 달콤했던 유혹과 권력은 이제 완전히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희숙은 변호사와 면담을 했지만 아이들의 양육권은 결국 남편에게 돌아갔습니다.
아이들과 다시 만날 수 없습니다.
변호사의 말에 그녀는 고개를 떨궜습니다. 친정에서도 외면당했고 공장 복직은 꿈도 꿀 수 없었습니다. 게다가 그녀가 은근히 만났던 다른 남자 직원들의 문제까지 폭로되면서 평판은 바닥을 찍었습니다. 모든 인간관계가 끊기고 희숙은 홀로 남겨졌습니다. 백철은 이미 구속 상태로 가족과 사회적 지위를 잃었고 재기할 방법조차 막혀 있었습니다. 희숙은 원룸에서 쓸쓸히 창밖을 바라보며 자신이 만들어온 선택과 방탕의 무게를 실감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 하지만 이제 인정해야지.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내려놓았습니다. 백철은 재판을 준비하며 자신의 잘못과 몰락을 뼈저리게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그토록 즐겼던 관계와 권력, 그리고 욕망이 한순간에 사라졌음을 깊이 느꼈습니다. 공장은 점차 일상을 회복했지만 직원들 사이에는 사건의 여파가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은근한 긴장감 속에서 희숙과 백철의 몰락을 속삭였습니다. 두 사람은 공장과 가정 모두에서 완전히 분리되었고 사회적 평판은 돌이킬 수 없이 추락했습니다. 희숙은 홀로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했고 과거의 선택과 허영, 방탕을 되돌아보며 후회의 시간을 견뎌야 했습니다. 백철은 구속과 재판을 겪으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고 두 사람의 삶에는 거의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백철은 구속과 재판 속에서 자신이 쌓아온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모든 게 제 잘못입니다.
용서해 주세요.
법정에서는 재산 압류와 사회적 지위 상실이 선고되었습니다. 박선영은 냉정하게 그를 떠났고 남은 것은 오직 후회뿐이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끝났어.
그녀의 목소리가 백철의 마음속 깊이 새겨졌습니다. 재판이 끝난 후 백철은 구치소로 이송되며 가족과의 모든 연결이 끊겼습니다. 희숙은 공장 출입이 금지되었고 아이들의 양육권마저 남편에게 돌아갔습니다.
아이들을 볼 수 없다니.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눈물을 삼켰습니다. 공장과 사회에서의 평판은 바닥을 찍었고 은근히 만났던 다른 남자 직원들과의 문제까지 폭로되며 그녀의 이름은 완전히 추락했습니다. 친정에서도 외면당한 희숙은 작은 원룸으로 돌아가 홀로 남은 공간에 몸을 숨겼습니다.
이렇게 모든 걸 잃다니. 내가 정말 이렇게까지 될 줄이야.
하루 종일 벽을 바라보며 과거의 욕망과 방탕을 되돌아보고 후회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백철과 희숙 두 사람 모두 자신의 선택으로 완전히 파멸했습니다. 사회적 지위, 가족, 사랑, 명예, 모든 것이 한순간에 증발했습니다. 몰락의 그림자는 공장과 동네 곳곳에 오래도록 남았고 사람들에게 경고와 교훈으로 회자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이제 과거의 달콤한 유혹과 방탕 대신 끝없는 후회와 쓸쓸함 속에서 살아가야 했습니다. 희숙은 홀로 남은 원룸에서 조용히 하루를 보내며 자신의 욕망이 어떤 결과를 불러왔는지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백철은 구치소에서 자신을 돌아보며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고 두 사람의 삶에는 오직 후회와 참혹한 교훈만이 남았습니다.